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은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마음은 승리지만 몸은 승리하는 것 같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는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초토화될 때가 있죠. 원래 승리하면 적진을 향하여서 포가 쏟아지고 그래서 초토화가 돼서 그곳에 승리의 깃발을 꽂아야 되는데 초토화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니 얼마나 힘들 때가 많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건강이 약화돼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서 도대체 내가 승리를 하는 건지 아니면 포기한 건지 모를 때가 많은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내 한계가 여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주님께서는 영적 전쟁에서 져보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죠. 그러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졌다라고 여러분들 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마음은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꼭 내가 실패한 것처럼 생각할 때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도요, 마태복음 26장 38절에 보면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를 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떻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저는 저희 자녀들한테도 뭐뭐 해서 죽겠다, 뭐 졸려서 죽겠다, 힘들어서 죽겠다 절대 말을 못하게 합니다. 저도 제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절대 그 말은 하지 못하게 하고, 저도 그 말은 예전에 이미 끊었습니다. 여러분들 졸려서 죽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배고파서 죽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데 우리는 자꾸 그렇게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 주님도 그 말씀을 하셨어요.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얼마나 힘드셨으면 이런 고백을 했겠습니까? 우리 주님도 많이 힘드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힘들다라고 고백을 했을 때 우리 주님이 영적 전쟁에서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들다고 할 때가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거고, 그때는 내가 실패한 거고, 나는 끝난 인생인가? 아닙니다. 우리는 과정 가운데 있는 거예요. 진정한 승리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우리의 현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면서 이렇게 힘듦을 겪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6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아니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시면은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장 5절 볼게요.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고별 설교를 하실 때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절을 잘 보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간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길을 열어주신 거죠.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고 싶지만 갈 수 있는 길이 이전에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거든요. 우리는 다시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고 친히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고 육체로 헐어버리시고 길을 뚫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길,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길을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의 타락과 이 죄성으로 말미암아 그에 따른 질병과 아픔으로 인해서 우리는 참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아까처럼 우리가 힘들다고 느낄 때, 때로는 정말 죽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될 때, 그때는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반응하는 나의 죄성이 죽었다고 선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왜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달궈서라도 그 부분을 만지시기를 원하고, 근데 그 부분은요, 여러분들 쇠에다가 쇠를 달구기 전에 그냥 망치로 때려버리면 모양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나 그 쇠를 달구면은요, 망치로 때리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상황에서 우리 힘듦이 없이 우리의 고집과 아집과 우리의 죄성이 그냥 깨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망치로 우리를 때려버리면 우리는 다 부서져 버려요. 그러나 우리 환경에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힘듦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달궈져 있을 때 하나님의 망치로 때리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만들어져가고 불순물이 제거되어진다라는 사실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경만을 보고 평가를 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반응하는 나의 모습만을 보고 평가할 것이 아니라 힘들지만 어렵지만 와, 우리 주님께서도 힘드셨지, 우리 주님께서도 이런 어려운 길을 가셨지, 아, 나도 따라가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어떻게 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게 뭘까요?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나는 왜 이렇게밖에 안 될까? 왜 나는 여기서 이렇게 자꾸 넘어질까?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습이라 할지라도 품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실패했다고 생각했다 할지라도 적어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내가 그 사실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때로는 기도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 놓치면 정말 끝인 거예요. 하지만 그것조차도 내가 놓친다라고 놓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린아이에게 어린아이가 과자를 달라고 해요. 초콜릿을 달라고 합니다. 돌 지난 아이가. 그러면은 가족들은 맛있게 먹는데 그 아이가 달라고 하는데 엄마가 안 줘요. 그러면 그 아이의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든지 아십니까? 엄마가 나를 버렸구나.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근데 여러분들, 주는 게 사랑하는 겁니까? 안 주는 게 사랑하는 겁니까? 주면 백해무익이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모든 모습 가운데서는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생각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우리를 품으셔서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사랑하는 관계로 맺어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왜 그 길을 이 땅에 오셨다가 다시 그 길을 가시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6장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너무 귀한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이시죠. 오셔서 다시 승천하세요. 부활해서 승천하신 그 길을 따라 누가 오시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실 길이 열린 거예요. 이제는 그 성령께서 어디로 오시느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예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이제는요, 우리가 예수님이 옆에 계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 다 있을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얼굴 한번 보고 손 한번 잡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의 소원들이 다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아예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아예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사실인지 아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아예 완전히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그러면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9절 말씀에 보면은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있어요. 책망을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먼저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에 대하여 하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우리는 죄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실이 여러분의 죄 때문이라는 거 믿으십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믿지만은 어떤 죄라고 말하는지, 어떤 죄라고 말할 수 있는지 자신 있게 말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추상적인 도덕적인 죄인가? 내가 오늘 우리 부모님한테 또는 내 친구들한테 내 직장 동료한테 잘못한 이런 죄를 용서해 주셨는가? 아니면 2000년 전에 내가 지을 죄까지 다 용서를 해 주셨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 자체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오셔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죄에 대하여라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하신 일도 믿지 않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도 믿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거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러면 그때 그 첫사랑에 빠졌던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 시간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의 모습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살아계시는데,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믿겨지십니까?
우리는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내 삶 가운데 적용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믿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예수를 믿느냐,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라고 고백한다라면 과연 뭐라고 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죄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것은 추상적으로 그냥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믿음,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 나는 우리 주님이 아니고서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힘든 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려운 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령께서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환경을 어려움 가운데 하는 게 성령님의 일이 아닙니다. 환경을 어렵게 하는 것이 지금 사단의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를 막 구렁텅이로 몰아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지금 우리 안에 오셨어요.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의 환경을 바꾸기 전에 정말 믿음이 무엇인지 그 어려운 환경에 우리를 달고서라도 그것을 내버려 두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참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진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환경의 역사는 사단이 하고 있어요. 사단이 이 세상 임금이기 때문에 좌지우지합니다. 물질 만능주의로 보여지는 이 세상, 눈에 보이는 것들이 최고인 세상, 그리고 그런 사고방식에 빠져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정죄하는 모습, 때로는 우리가 거기에 빠져서 함께 영향을 받는 우리의 모습, 이건 다 사단이 움직이고 있어요. 왜냐? 주인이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그렇게 움직여갑니다. 우리는 그 시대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자괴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준을 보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내가 어렵게 반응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옆에 계시지 않느냐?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성령 하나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바꿔달라고 하기 전에요, 환경은 자연스럽게 바뀌어집니다. 그 전에 그 하나님 바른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놓은 사실을, 주님께서 이미 그 길을 다 가셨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겪는 것이, 내가 겪는 것이 나만 혼자 겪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미 다 경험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주님, 이거 주님이 다 경험하셨죠?
참 힘드네요. 그런데도 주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혼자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다 겪으셨어요. 그 주님을 믿으면, 우리가 그 주님께 고백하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것이 그 환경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려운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중심을 잃지 않고 때로는 넘어졌다가 다시 일으켜 세움을 받아서 다시 툴툴 털어버리고 나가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승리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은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승리예요. 내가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와서 예배하는 것이 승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는 것이 승리예요. 내가 전도를 하는 것이 이미 승리입니다. 이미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우리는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또 성령께서 오셔서 10절 말씀에 보면 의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요, 의에 대하여 하면 이 시대에서 유대교는요, 내가 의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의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무언가를 내가 나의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요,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때는 아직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기 전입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곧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해서 아버지께로 가겠다. 내가 다시 부활해서 승천하겠다. 육체로 이 모든 것을 이루겠다. 그러니까 결론은 네 힘으로 할 수 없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으니 너는 나만 믿고 따라와라. 너의 힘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이 모든 대가를 다 치루었으니 너는 그 사실을 믿고 따라와라. 이렇게 고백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다라고 했어요. 내가 오늘 겪는 것은 단 하나도 1초도 의미 없는 시간은 없습니다. 물론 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말도 안 되는 고통을 겪는 것이 왜 그런지는 일단 설명은 안 됩니다. 저도 설명할 수 없고요. 성경에서도 다 설명 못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볼 때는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 나도 같이 함께 걷는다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오늘 겪은 의미 우리 주님께서도 이미 겪으셨지. 그러니까 주님께서 힘을 주실 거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 상황들을 바꾸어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항상 고백하는 것이, 고백해야 되는 것이, 아침에 딱 눈을 뜨시면 성령님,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가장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인도하심에 따르는 오늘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면 똑같은 환경, 똑같은 상황인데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어지고 이 모든 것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시는 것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성령님은 인격의 영이세요. 내가 초청을 해야만, 물론 성령님의 능력이 많으신데 내가 초청을 해야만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하시고, 내가 내 마음의 주인에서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을 주인으로 초청해야만 그 안에서 마음껏 역사를 하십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요, 주님께서 이루신 것을, 이루신 의를 내가 그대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받는 작업이 내가 그냥 받았다, 그것조차 내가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의를 받았어. 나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했으니까 나는 이미 구원함을 받았어. 그건 우리 생각이죠. 내가 입으로 시인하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조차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경험해 봤잖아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힘들 때 있잖아요. 힘들 때 여러분 마음대로 기도가 됩니까? 힘들 때 내가 막 찬양하면 된다는데 찬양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안 돼요. 그것조차 힘을 주셔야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몸뚱아리지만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내 몸뚱아리인데 내가 여러분들 머리털 하나 여러분들의 힘으로 자라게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데 집중하지 마시고, 내가 안 되는 모습에 집중하지 마시고, 성령께서 그 부분을 지금 만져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매 순간에 순종하면서 따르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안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생각 버리시고, 오직 주님의 생각으로 채우고 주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믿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성령께서 마음껏 역사하시는 것 중에 11절 말씀에 보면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 임금의 임금이 사단은 맞지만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미 시작되었어요. 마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온전한 승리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D-Day, 인천 상륙작전 같이 이제는 연합군이 총공세를 펼치는 것처럼 이제는 예수 이 땅에 사단이 임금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임해서 지금 쫙 펼쳐져 나가고 있는 겁니다. 아직 우리 눈에는요, 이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 못해서 아직은 우리가 뭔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통하여 이 놀라운 역사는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세상 임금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그 사실에 우리가 현혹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하려고 하는데 자꾸 사단이 막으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에 속지 마시라는 겁니다. 거기에 내 상황과 거기에 빗대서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경험을 가지고 그거를 바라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 성령께서 인도해 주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내 생각과 모든 것에서 사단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성령이 지배한다라고 생각하고 선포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 임금은 심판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그 존재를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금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아침에 일어나시면 다른 거 많이 할 것들이 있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오늘 나의 가장 귀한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을 그려보시고 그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입술로 선포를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매 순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실 때 우리를 사용하세요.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우리 개개인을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뜻이라 할지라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내가 마음으로 고백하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뜻을 통하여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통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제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제는 성령 하나님께서 아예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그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린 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실패한다고 실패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사람들이에요. 내가 포기한다고 포기되는 거 아닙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여 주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앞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요, 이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겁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환경 가운데 우리가 환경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중요하겠지만 환경 가운데 매몰돼서는 안 됩니다. 그 환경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꼭 바라보시고, 아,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만지시기 위해서 이 상황을 허락하시고 나를 인도해 나가시고 있구나. 그러면 거기에서 내가 고쳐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그것조차도 성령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하며 성령님의 인도와 지도함을 받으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